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 하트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사랑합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700원, 뭐 800원 정도 오른다, 그죠? 예, 뭐 폭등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빠지지 않는 것만 해도 얼마나 다행입니까? 좋은데, 근데 제가 오늘 장 마감하고 분석 영상을 보내드리겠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서 또 치고 막 올라간다 그렇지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분석해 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박스권 안에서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은 내려가는 요 구간 안에서 계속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변곡점을 돌파하는 시기는 지금 상당히 다가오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 한번 전달해 드릴게요. 자, 폭염보다 센 예, 서머랠리 온다. 예, 슈퍼 리치 여름 투자법 이래가지고 좋은 내용의 뉴스가 떴는데, 저는 뭐 꼭 이 뉴스가 떴다고 해서 그대로 알려드린다기보다 요것을 재해석하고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시각, 아, 이런 시각으로 우리가 삼성전자 그리고 투자를 좀 바라볼 필요가 있겠구나 해서 제가 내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7월에 접어들면서 여름이 이제 본격화하죠. 여름이 본격화하는 가운데 증권가에서는 서머 랠리가 오냐 안 오냐 이게 지금 의견이 분분하죠. 서머 랠리라는 것은 다 아시는 것처럼 여름철에 주가가 큰 폭으로 폭등하고 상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이 여름 휴가를 앞두고 예, 가을 주식 시장을 기대하면서 미리 주식을 매수하고 떠나면서 발생하는 현상에 그냥 붙여진 이름입니다. 예, 그러니까 가을 겨울에 주식 많이 오를 것 같으니까 미리 휴가 떠나기 전에 주식 사고 가자, 뭐 그런 의미로 뭐 서머 랠리가 하는데, 요즘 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옛날에야 뭐 저기 그거 증권사 가면은 증권사 객장에 가가지고 뭐 저기 그 직원한테 이거 산다 저거 판다 이렇게 했지만, 요즘은 뭐 휴대폰으로 다 사고 팔고 다 하기 때문에 어느 장소에 구애를 받지 않죠. 이게 서머 랠리란 말이 최근에 생긴 말이 아니라 아주 예전부터 생긴 말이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인데요. 이렇게 서머 랠리가 오냐 안 오냐, 장세가 상승하냐 안 하냐, 특히 삼성전자도 포함돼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슈퍼 리치, 이 삼성증권에서 이 고액 자산가들을 통해서 설문조사를 했어요. 근데 아니 설문조사에서 그게 나온 게 뭐가 중요하냐? 핵심은 뭐냐면 이 고액 자산가들은 돈의 흐름에 밝아요. 이게 돈이 싹 어디로 가고 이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고 이거 딱 그런 거 밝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 서머랠리, 이 하반기 주식시장을 어떻게 보냐. 그분들은 왜 이게 중요하냐면 투자 금액도 많고 10억 이상 금융자산 산 사람들만 이거를 조사를 했거든요. 이 사람들은 투자 경험도 많고 또 수준 높은 시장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분들은 잡주 잘 안 삽니다, 여러분. 금융자산 10억 이상 있는 분들은 천천히 그 수익률이 좀 적더라도 안전하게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많이 사세요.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을 우리가 투자에 좀 그거 할 통찰력을 가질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이분들에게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되냐, 설문조사를 했어요. 설문조사를 했는데 삼성증권에서 10억 원 이상 금융자산을 보유한 고액 자산가 782명, 78명도 아니에요. 거의 한 800명 정도를 대상으로 22일에서 24일까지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 응답자의 63.9%, 약 63%가 올여름에 서머 랠리가 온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이들 중에 32%는 7월에서 8월 달 사이에 코스피가 3600포인트 또는 그 이상도 갈 수 있다. 그래서 매우 강하다. 서머 랠리가 매우 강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럼 당신 좋아. 10억 이상 자산가도 좋고 다 좋아. 그럼 뭘 믿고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뭐 근거가 뭡니까? 이 근거가 이제 두 가지 근거를 제시를 했는데요. 뭐냐면은 첫째가 기업 실적, 뭐니 뭐니 해도 실적, 기업은 실적이죠. 예, 실적이 이제 개선된다. 예, 실적 개선된다 그러면 딱 떠오르는 종목 한 종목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그리고 그거 다음으로 코로나 극복 기대감. 예, 주식은 이제 거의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번 물론 서머 랠리가 기대하기 힘들다는 응답자도 한 36% 돼요. 그분들의 논리는 그래요. 뭐 테이퍼링, 자산 매입, 뭐 축소라든지 뭐 금리 인상, 뭐 이런 것이 주가 상승을 제한할 것이다. 물론 저는 이것도 일부 의견은 공감하는 거는 있지만 이거는 저는 실적 앞에서는 힘을 못 쓴다. 예, 이거는 일시적인 이슈지 이게 크게 어떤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고액 자산가들이 올여름에 투자가 유망한 지역, 어디가 좋냐, 어느 지역이 좋냐, 그러니까 어느 나라가 좋냐, 그리고 어느 종목이 좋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분들이 보고 있는 게, 이분들이 보고 있는 것은 뭐냐면, 제일 투자가 하기가 좋은 데가 한국, 우리나라가 54.9%로 국내 주식이 가장 투자하기가 좋다. 두 번째가 미국, 그 다음에 중국, 베트남. 근데 거의 한국하고 미국이 거의 한 85%가 넘어요. 그래서 거의 두 나라가 거의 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한국이 가장 서머랠리가 7, 8월 달에 오고, 한국이 가장 이제 투자하기 좋으면, 그러면 이제 여름에 휴가 가기 전에 꼭 사놔야 되는 종목이 뭐냐 또 이제 조사를 했죠. 그러니까 첫째가 삼성전자, 둘째가 하이닉스, 그다음 뭐 네이버, 뭐 이렇게 쭉쭉쭉 있는데 이렇게 뭐 삼성 SDI, LG화학, 뭐 카카오 쭉쭉쭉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가 1등이죠. 제가 다음에 삼성 SDI나 LG화학도 한번 분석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근데 이게 또 조회수가 또 이렇게 관심이 별로 없더라고. 댓글에는 한 번씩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근데 막상 살짝 곁다리로 가면 반응이 없어, 반응이. 그래가지고 제가 아유 하다가 그런데, 그리고 어쨌든 해외 주식으로는 사람들이 역시 애플, 뭐 알파벳, 뭐 알파벳이 구글입니다, 여러분. 페이스북, 뭐 이렇게 이런 종목을 선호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여러분 삼성전자가 너무 좋은 게 빠져도 그렇게 많이 안 빠지고, 조정이 들어가도, 여러분 이번에 뭐 9만 얼마 갔다가 지금 조정이 왔지만 빠져도 조정을 그렇게 많이 안 받고, 만약에 급락이 왔다, 뭐 무슨 코로나가 오든 어떤 급락이 오든 급락이 왔다 치더라도 이거를 급락이 오면 뭐 30%, 뭐 35% 빠져요. 빠지지만 V자 반등이 거의 많아요. 거의 V자 반등으로 금방 빠른 시간 안에 회복하기 때문에, 급락이 막 심하게 오면 돈 뭐 해가지고 또 사면 되죠. 사서 또 하고. 그러니까 너무 안정적인 수익을 줘서 너무 좋다. 그래서 우리가 물론 이 고액 자산가들이 말이 항상 맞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이런 내용도 우리가 돈이 많으신 분들이 시장을 이렇게 보는구나, 이런 것도 우리가 참조하면서 시장의 흐름을 봐가는 것도 좋은 정보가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모르겠어요. 이게 삼성전자 가면 바로 뭐 갈 수도 있고 또 안 갈 수도 있고 또 길게 끌 수 있지만, 기술적으로는, 적어도 기술적으로는 당장 내일 모레 상승을 해도, 지금이 바닥이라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구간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지금 2, 4분기 실적 내일 발표 나죠. 제가 내일 발표 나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텐데요. 2, 4분기 실적이 지금 11조에서 13조까지 많죠.
이 부분도 우리가 관전 포인트로 잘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후장 잘 이제 건승하시고 오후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